연합회 회장님, 네, 계신가요? 나오셨나요? 대리수상 누가 네?
네.
건너뛸까요? 네.
네, 마지막 수상자이십니다.
네. 우리 황정희 육삼냉면, 네, 낙원 대표님, 황정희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황정희. 아, 오래 기다리셨네요. 네.
네, 오늘 대미를 장식하는 마지막 수상자입니다. 네, 오랜 장시간 동안 기다리시면서, 네, 오늘 이 행사를 빛내주기 위해서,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성명 육쌈냉면 낙원점 대표 황정희. 내용은 전과 동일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수상자이십니다. 네.
네, 사진 찍겠습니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봐주세요. 네, 네, 좋습니다.